안녕하세요, 유키터티비의 유키터입니다. 오늘은 해, 홍대 해피, 홍대 입구 해피필즈에 다녀왔어요. 제가 이 백오십 밀리리터 한 이 정도 크기에 제가 젤리들을 꾸역꾸역 넣어서 제가 담아왔어요. 한번 이게 몇 개인지 세어볼게요. 자, 먼저 이걸 뜯고 엄청 꽉 채웠어요. 이렇게 <laughs> 이렇게 완전 꽉 채워졌고요. 이걸 꺼낼 수 있을까 모르겠네요. 이거를 다 이게 눌러붙었어요. 그래서 지금 너무 넣어서 젤리 모양이 좀 이상해지긴 했어요. 근데 먼저 짜르륵 담고 담은 영상을 봅시다. 이제 이걸 다 담았는데요. 딱 다 해서 칠십 개가 들어갔어요. 엄청 많죠? 여기 이게 종류가 엄청 많아요. 근데 이거 제가 이번에 너무 많이 넣어가지고 그 너무 많이 쑤셔 넣어가지고 이게 모양들이 다 모양을 잃었어요. 근데 조금씩 모양을 만들긴 하는데 그래도 모양을 잃었어요. 하지만 여러분들은 어, 만약 모양이 일그러지더라도 많이 먹으려면 많이 담으시고, 만약 모양을 유지시키고 싶다면 조금만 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특히 가면 이게 유피 망고 블라스트라고 있거든요. 이거하고 그리고 이 트로피칼 젤리 이 두 개가 제일 유, 이게 유명해요. 이 두 개가 제일 맛있다고 하니까 저희도 이걸 다 먹어보겠습니다. 먹을 수 있, 어, 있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다 먹어볼게요. 그리고 여러분도 홍대 입구역 해피필즈도 가보세요. 그럼 안녕.